파주 파출 박사를 소개해 드립니다. 우리
영어 교육학과
사무실은 원래로서 이제 17년 됐습니다. 인력이 필요하신 공장, 그 다음에 식당, 개인 가정집, 회사, 여러 군데서 저희 사무실에 연락이 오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사장님들이 신용 있게 저희하고 이렇게 소통을 원활하게 해주시면 좋은 인력 저희가 소개해 드립니다.
시험을 위한 영어. 영어를 딱 역사 처음에는 학생으로
항상 저희 이 사무실에서 이렇게 단기 알바라든지 업소에서 필요한 인력을 사전에 문자나 전화 주실 때 저희가 거기에 맞는 인력은
아닌데 내가
미리 연락 주시는 대로 알아봐서 책임감 있게 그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주로 이렇게 젊은 분들 많이 찾는 경우가 있는데요. 젊은 분들이 꼭 일을 잘하는 경우는 또 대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경륜이 있고 조금 나이가 있어도 일을 끝까지 성실하게 할 수 있는 분들은 이제 40대보다 50대에서 주로 많이 일을 잘하는 경우를 봤습니다. 60대도 있고 그렇지만 이제 사무실에 적재적소에 맞는 인력을 우리가 공급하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게 되는지를 좀 소통을 잘 해주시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감사합니다.